에렌디라의 유튜브입니다. 구독해주세요.
제가 무슨 겸손이에요. 사실이 그런 걸. 나 이거 또 들려줄 수 있겠다. 님들 이거 실시간으로 들을 수 있겠다. 봐봐. 팔로우는 항상 감사하게 생각합니다. 하지만 누적이 되면 렉이 걸리거든요. <laughs> 제가 빨리 넘길 수밖에 없는 점 이해 부탁드립니다. 이게 쌓이면은 트위피가 약간 막 버벅거려요. <laughs> 아, 일단 진짜 팔로우는 너무 감사합니다, 여러분.
노래하는 민우님 소중한 1개월 구독 감사합니다. 에렝이가 특자 개야. 감사합니다. 앞으로도 잘 부탁해요.
호토토토호호호이토토토토이.
<laughs> 호호호호호호이.
Like a whisper in the wind, like a wave on the shore.
뭐지? 아직도 멀었잖아.
Change is gonna come.
아니 근데 잠깐만, 잠깐만. 방금 호호호호호 하니까 아니 제가 방금 호호호 했더니 잊고 있던 아 팔로우 이러면서 갑자기 방금 전이 개 많아진 거임.
누가 둘리소리를 내었는가?
이거 팔로우 실화임. 아 맞다, 팔로우 까먹었지? 이러면서 방금 전 뭐야? 방금 전 팔로우 갑자기 다들 까먹은 거 막 하는 거임.
점점 늘어나는 follow.
어? <laughs> 아 갑자기 BY가 나타나는 거임. 어 뭐야, 네트워크에 연결할 수가 없대.
렉. 어? 아, 그러면 그냥 스팀 걸로 합시다 그러면은.
아 이게 다운받고 있으면은 안 켜지는 건가요, 배그가?
아, 카카오 배그 패치하고 있는데 스팀 배그 키면은?
네.
아, 그건 몰랐네. 스팀 배그 하자. 어쩔 수 없죠. 그 생각 못했네. 와, 뭐야. 팔로워 왜 이렇게 많아요?
아 잠깐만요. 팔로우가 너무 누적돼가지고. 아 됐다. 트위피가 렉이 걸렸었어.
와.
응. <laughs> 어떻게 알았어요?
아니, 약간 잠깐 방송 잠깐 켜봤는데 그러더라고요.
<laughs> 하필이면 왜 그때? <laughs> 아니 다
와, 지금 시청자분들이 많이 팔로우 해주시나 보다. 여러분 가서 하트 한 번만 눌러주세요. 하트.
<laughs> 팔로우 고맙습니다. <laughs> 지금 64%인데 좀만 더 기다릴까요?
감사합니다.
아니면 어떻게 할까요? 근데 게임하는 거 빨리.
Pop it like I really should. I'm up on your mind, feeling pretty good. Don't stop it. Bitch, you in my way. Thank you so much. Oh wow, okay.